Auto Vibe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의 가장 호화로운 세단 중 하나인 2026 제네시스 G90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모델인 이 차량은 현대 자동차 세계에서 프리미엄 럭셔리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 세련된 성능, 그리고 일류급 인테리어 경험이 조화를 이루며 2026 G90은 독일의 최고급 브랜드들과 당당히 경쟁합니다. 이제 이 걸작이 제공하는 디자인, 주행 성능, 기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2026 제네시스 G90의 첫인상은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외관 디자인입니다. 브랜드의 athletic elegance, 역동적인 우아함, 철학을 완벽히 구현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정교한 메쉬 패턴이 적용된 crest 그릴과 초슬림 분리형 LED 헤드라이트가 자리 잡고 있어 미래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긴 보닛과 유려한 사이드 실루엣은 플래그십 세단다운 품격을 강조하며 매끈한 차체 라인과 숨겨진 도어 핸들은 공기역학적 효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는 듀얼 수평 라이트 바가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현대적이면서도 우아한 감성을 전달합니다. 대형 multi-spoke 알로이 휠과 크롬 장식은 프리미엄 세단의 품격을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2026 G90은 탑승자를 순식간에 럭셔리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제네시스는 첨단 기술과 장인 정신이 조화를 이룬 인테리어를 선보이며 초호화 브랜드에 걸맞은 품질을 제공합니다. 실내에는 나파 가죽 시트, 천연 우드, 알루미늄 트림 등 최고급 소재가 사용되었고 분위기를 완성하는 맞춤형 ambient 조명이 적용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모든 조작계는 직관적이며 터치식 패널과 로터리 다이얼은 편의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췄습니다. 앞좌석은 열선과 통풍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 메모리 설정, bolster 조절까지 제공되어 최상의 안락함을 자랑합니다. 뒷좌석은 한층 더 고급스럽습니다. Executive rear seat 패키지는 완전 reclining 시트, 발받침, 개별 엔터테인먼트 스크린, 독립 공조 시스템, 그리고 향기 분사 기능까지 갖춰 마치 이동식 라운지에 있는 듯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탁월한 방음 설계와 능동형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 덕분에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속삭임처럼 조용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6 G90은 부드러우면서 강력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3.5리터 twin-turbo V6 엔진, 약 375마력, 과 48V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3.5리터 E supercharged V6 엔진, 약 409마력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됩니다. 두 엔진 모두 8단 자동 변속기와 매끄럽게 맞물리며 후륜 구동 또는 AWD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adaptive 에어 서스펜션과 후륜 조향, 주행 모드 전환 시스템 덕분에 놀라운 민첩성을 보여줍니다.
고속도로든 도심이든 G90은 항상 부드럽고 정숙하며 안정적입니다. 제네시스는 최신 운전자 보조 및 안전 기술도 아낌없이 탑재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blind spot view 모니터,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자동 주차 보조 기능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원격 주차 기능을 통해 운전자가 차 밖에서 키만으로 차량을 스스로 주차시킬 수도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OTA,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며 프리미엄 뱅앤올룹슨 오디오 시스템은 탑승 공간을 콘서트홀처럼 채웁니다. 2026 제네시스 G90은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닙니다. 한국 자동차 기술의 미래를 상징하는 걸작입니다. 제네시스는 메르세데스 S클래스, BMW 7 시리즈, 아우디 A8 등과 당당히 경쟁하면서도 더욱 합리적인 가격대를 제시합니다. 기본 모델의 가격은 약 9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최상위 트림은 약 11만 달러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한마디로 2026 제네시스 G90은 기술, 성능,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를 이룬 럭셔리 세단입니다. 단순히 이동 수단을 넘어 운전의 품격과 감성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편안함, 혁신, 우아함을 모두 갖춘 세단을 찾고 있다면 제네시스 G90이 바로 그 답입니다. Auto Vibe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6 제네시스 G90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비교, 최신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